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 제이피에스의 멋쟁이 신사 생산부 민찬씨.
오, 민찬씨!
네.
신발 예쁘네요.
아, 당연하죠.
어, 이거 옷도 예쁜데요? 오늘 또 촬영한다고 좀 신경 쓰고 오신 거 아니에요? 오늘의 룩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약간 북극곰 룩이라고 따스하게 입고 왔습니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주로 이렇게 일찍 출근하셔서 커피 한잔 하고 일하시나 봐요.
네, 아, 잘 못 자가지고.
핫?
아이스죠, 커피는. 아, 핫이라뇨.
한두 번 타본 솜씨가 아닌 듯한 손놀림.
시작을 앞둔 기분이 어떠세요?
아, 두려워요.
왜요?
아, 또 집에 언제 갈지. 벌써 집에 가고 싶어요.
쇼핑 좋아하시나 봐요.
그죠, 또 패셔니스타여가지고.
두려운 일과가 시작되었다.
오늘 키토산 포장이에요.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일 년, 일 년 됐어요, 일 년.
어떻게 제이피에스에 오게 되셨어요?
저 면접 보고요.
당연히 면접 보고 왔겠죠. 처음 입사했을 때 기억나세요?
기억나죠? 절대 못 잊어요, 그건.
왜요?
저는 사람들이 저 괴롭히는 줄 알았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니, 막 손 다 까졌는데 막 계속 캡, 캡 땡구기 시키고. 진짜 세수할 때마다 손가락 아파가지고 진짜 눈물 나던 제 첫 입사. 아,
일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손 까지고 적응하기 힘들어서?
네, 아, 저, 맞아요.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원래 그런 거더라고요.
지금은 좀 괜찮으세요? 적응되셨어요?
지금은 다 했죠, 저는.
그렇게 힘든 시간을 이겨낸 모습이 대견스럽기만 하다.
아, 또 사람들이 잘해줘가지고 다 친해지고. 진, 아까 그 진무 형이 제일 잘해줬어요, 저한테. 그 속은, 속, 겉은 저래도 그러니까 친데레, 친데레여가지고.
생산부의 막내 민찬 씨랑
네네.
민찬이요? 어. 민찬이 아,
계속 중간중간 사랑의 눈빛을 주고받으시던데
네네네. 아, 사랑의 눈빛이요? 잘못 보신 것 같습니다.
어떤 막내인가요?
아니 뭐 분위기 메이커죠. 예, 뭐 이게 민찬이 없으면 심심해요. 예, 재밌는 애요. 근데 일도 잘하고. 근데 좀만 더 열심히 하면 더욱 좋지 않을까.
생산직의 가장 큰 매력이 있다면?
매력이요? 사람이 많은 거?
네, 그게 제일 큰 그, 그 메리트인 것 같아요. 사람이 많아요, 여기.
아무래도 민찬씨는 생산부 식구들을 정말 많이 좋아하고 있는 것 같다.
민찬 씨는 왜 바로 취업하셨어요?
그러게요. 아, 공부에 공부를 너무 잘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기회 주기 위해서.
어느새 오전 쉬는 시간이 되었다.
케이스 뭐예요?
네. 산원, 사, 제 사나워가지고 일종의 경고예요, 경고. 건들지 말라고. 좀 쉬고 올게요. 화장실 갔다가.
민찬 씨는 면허 있어요?
아니요.
면허증 없어요?
네, 무면허예요, 무면허.
뭐요?
네. 주인님은요?
저요? 저는 딱 스무 살 되자마자 땄거든요.
아,
딱 그게 로망이었어요.
이게 몇, 몇, 몇 년 전이죠?
면허 따기.
<laughs>
쉬는 시간 후 포장 업무를 이어하는 민찬씨. 묵묵히 일하는 모습을 보니 제법 늠름하다.
주말엔 뭐 하세요, 보통?
주말에 전 독서를 즐기죠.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은?
책이요? 어리죠? 어린 왕자?
이십 세 문학소년 김민찬.
민찬 씨 되게 즐겁게 일하는 것 같은데 일하면서 힘든 거는 없어요?
네. 힘든 점이요? 그런 거 없죠. 아, 다들 잘해줘가지고. <laughs>
진짜 없으세요?
앞에 있는 주인님이 저 맨날 괴롭혀가지고 많이 힘들어요.
사랑의 눈빛으로 진무 주임을 지켜보고 있었던 민찬씨.
식사하러 가시나요?
네. 밥 먹고 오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었는지 기분이 좋아 보이는 민찬씨.
하면 입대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죠.
하하. 아하.
언제 생각하고 있는 시기가 있으세요?
다음 연도 좀 지나고 보려고요. 근데 이번 연도 지나고 아니 정확한 시기를 정하지 않아가지고 어디 근데 어디 갈지도 고민이에요.
해병대?
네.
진짜?
네.
어.
나, 남자라면 아하. 네.
다른 부서로 이동할 수 있다면 가고 싶은 부서 있어요?
저요? 아니요. 생산부가 짱이죠.
그 사이 또 사랑의 눈빛을 보내고 있었던 진무주임.
이상형은 뭐예요?
이상형이요? 약간 섹시한 여자? 아, 섹시한 여자 싫은 남자가 어딨어요?
급발진을 밟아버리는 민찬씨.
민찬이 주변 친구들도 다 취업 먼저 한 친구들이 더 많아요?
네. 아니요. 취업보다는 대학 간 친구들 더 많아요. 취업은 저만 했던데요?
그럼 친구들 만날 때 돈을 많이 쓰시겠네요?
그죠? 맨날 다, 다 사주죠, 제가.
십 년 뒤에 민찬 씨의 모습은 어떨 것 같아요?
십 년 뒤면 제가 이 회사 인수했죠.
잘 부탁드립니다, 회장님.
어릴 때 꿈은 뭐였어요?
저요? 대통령이요. 모두 한 번쯤은 대통령 꿈꾸지 않아요, 근데? 에? 어, 어디요?
다른 라인으로 투입되는 모양이다.
지금은 어떤 거예요?
이거 화이트 샴푸라고 좀 무서운 친구 있어요. 엄청 빨리 나온다니까, 이거.
라인 제일 빨리 나와요?
네, 엄청 빨리 나와요.
급격하게 빨라진 민찬씨의 손놀림.
민찬 씨에게 제이피에스란?
제이피에스란 제가 나중에 꼭 인수할 건물이죠. 기다리세요, 십 년만.
진심이에요? 장난이에요? 대표님 인수할 생각도 없으신데 자꾸 인수한대. 민찬 씨에게 생산부란?
아, 생산부 가족이죠, 가족. 제가 가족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우리 생산부의 엄마.
네.
민찬 씨가 엄마라고 하면서 되게 잘 따르시던데 생산부의 막내 민찬 씨란?
그 잘 따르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그런 아들을 둔 적이 없는데 자꾸 엄마라고 말 좀 제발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요즘은 그래도 되게 잘 따라와주고 이제 현장에서 막내 역할 잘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고 네, 자랑스러운 아들입니다. 민찬이 화이팅!
민찬 씨는 생산부에서 어떤 막내예요?
아, 되게 쓸모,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꼭 필요한 막내인 것 같아요. 필요할 때마다 많이 예, 도와주기도 하고 도움 많이 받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또 센스도 있고, 네. 열심히 하기도 하고. 이러니까 하기가 싫어지는데요. <laughs> 아, 진짜 볼 때마다 때리고 싶어요.
네?
사이좋은 제이피에스의 막내 이정씨와 민찬씨.
막내 라인 이정 씨에게 민찬 씨란?
든든한 친구죠.
웃고 떠들다 보니 정신없이 지나간 하루.
민찬 씨, 오늘 하루 종일 촬영했는데 어땠어요?
어우, 생각보다 재밌던데요? 진짜로.
조회수 몇 예상하세요?
백만이죠, 백만. 전 백만 아니면 안 찍거든요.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혹시?
나중에 상, 상남자라면 이 정도 자신감은 기본이지 않나.
이제 퇴근하고 뭐 하세요?
이제 독, 독서하러 가야죠, 독서하러. 독서가 취미여가지고. 고맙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